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이사야 이십육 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굳은 결심과 강한 의지를 말할까요? 예, 굳게 결심하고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않으면 마음이 편하고 든든하다 하는 말일까요? 예, 물론 틀리는 말은 아닙니다. 결심과 의지가 강한 사람이 인생살이 흔들리지 않고 예, 꿋꿋하게 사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지가 견고한 자는 예, 그런 식으로 인간적인 캐릭터가 강한 사람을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을 주신다는 말이 나오기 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란 이 힘겨운 인생, 이 지지부진하고 지리멸렬하는 세상, 죄악으로 인해 괴롭고 고통스러운 이 현실의 삶 한가운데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어이 가져오시고야 말 구원을 바라고 소망하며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 구원의 소망으로 이렇게 숨막히는 현실, 이렇게 대책 없이 밀려드는 이 매일의 삶을 비록 모래알을 씹는 것처럼 힘겹고 괴로운 삶이라 하더라도 그래도 살아내는 것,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 소망으로 살아내는 삶, 그렇게 살아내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이라고 이제 인정하시는 것이지요. 사람 마음이라는 것이 좋았다, 나빴다, 힘이 났다가 낙심됐다가 예, 원망을 했다가 찬송했다가 또 욕을 했다가 기도했다가 하루에도 열두 번씩 뒤집히는 것이 사람 마음입니다. 우리 평생 아, 그렇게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연약한 인생이 어쩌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마음이 롤러코스터를 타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구원의 소망, 우리가 부르는 찬송처럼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소망의 삶만은 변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정말로 심지가 견고한 사람입니다.